여러분 안녕하세요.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입니다. 제가 방금 이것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항아리가 밑동도 깨졌고요. 옆에도 금이 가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항아리를 어, 깨진 모양 그대로 이렇게 오렸습니다. 그러니까 라인도 생기면서 더 멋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깨진 항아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심었고요. 여기 이 아이가 지금 부처손이죠. 부처손. 자, 그리고 부처손에다가 이렇게 또 돌을 양쪽으로 두 개 포인트를 주고서 양지 이끼를 덮어 주었습니다. 지금 어, 이렇게 볼록하게 심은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보이시죠? 이렇게 볼록하게 심었고요. 어, 이렇게 볼록하게 이런 거 이렇게 심을 경우는 이제 흙이 흘러내릴까봐 전에는 제가 생명토로 살짝 덮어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생명토는 전혀 쓰지 않았고요. 어, 배양토에다가 여기는 모래와 마사토를 많이 섞었습니다. 왜냐면 이 부처손 같은 경우는 어, 바위 같은 데서 이렇게 매달려 가지고 흙 없이도 살잖아요. 그만큼 얘들은 건조해야지 좋아하거든요. 물이 없어야지. 그래서 어, 모래라 마사토를 많이 섞어서 심으, 배합을 한 흙에다가 이렇게 심었고요. 또 양지이끼는 또 이끼는 또 물을 좋아하잖아요. 부처손은 물을 싫어하고. 그런데 지금 같이 이렇게 심었습니다. 같이 이렇게 심어도 이 오리지널 양지이끼는 물을 안 주고 그러면은 바싹 말라요. 그 쪼글쪼글해지거든요. 그때 바삭바삭할 때 그때 만지면 부스러지면은 이 아이가 죽어요. 그런데 그때 바삭바삭 할 때 그때 물을 주면 이렇게 아주 예쁜 색깔로 이렇게 살아나죠. 그래서 죽은 게 죽은 게 아니고요. 또 양지 이끼는 이 비단 보도블록에 있는 그런 이끼는 양지 이끼가 아니고 비단 이끼라고 하거든요. 그 이끼는 잘 죽고 또 썩기도 하고 활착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도 전에는 비단 이끼를 사용했는데 지금은 어 이렇게 오리지널 양지 이끼만 사용을 한답니다. 지금 이쪽도 양지 이끼고 이쪽도 양지 이끼인데 지금 색깔이 틀리죠. 이 색깔 차이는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요 이끼는 하우스 안에서 제가 구석에서 있던 아이고요. 저번에 쓰다 남은 거. 이 아이는 햇빛에 있던 아이입니다. 노지에서.
그렇기 때문에 양지이끼도 이렇게 햇빛에 쨍쨍 내리쬐는 햇빛에 비를 맞아가면서 그냥 놔둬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단지 이번 장마처럼 비가 많이 왔을 때 물이 바로 빠지게끔 돌 위에나 어, 어디 위에다 올려놨어야지, 땅바닥에다 놔가지고 물이 만약에 그 고인 상태로 있잖아요. 한 이틀이나 이렇게 있으면은 잘못하면 얘가 죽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가 아무리 맞고 햇빛이 쨍쨍 내려져도 상관은 없는데 물 고이지 않게만 보관을 하면은 얘는 일 년을 보관했다 심어도 되고 이 년을 놨다 보관해도 심어도 돼요. 오래 놨다 심으면 오히려 더 번식을 많이 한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렇게 자생종을 이렇게 애기가 있어가지고 애기를 몇 개를 이렇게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얘들도 자생종도 비 맞고 눈 맞고 뭐 이래도 끄떡 없어요. 잘 크죠. 그리고 이 아이들은 제가 어, 거미줄 바위솔을 심어 주었는데요. 이 거미줄 바위솔도 아, 심기 전에 보여줬어야 되는데 하나 뽑아볼까요? 거미줄 바위솔도 얘도 묵은둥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기 자 보세요. 목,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그래서 하엽을 제거하고 뿌리도 좀 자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 묵은둥이에요. 이 아이도 이 목대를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이 아이도 마찬가지. 여긴데도 지금 다 묵은둥이에요. 이거 보세요. 여기 목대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뿌리가 자리를 잡고 얘가 좀 크면은요, 어, 또 목대가 보일 거고, 또 거미줄 왕거미거든요. 이 왕거미라든가 뭐 중거미, 애기거미, 또 오리지널 거미 있잖아요. 옛날 거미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모든 거미들은 잘 자랍니다. 아무리 가물어도 이번 장마에도 노지에서 얼굴이 좀 작아졌어요. 쪼글쪼글해졌지만은 죽지 않고 잘 버티고 있답니다. 근데 <laughs> 단점이 하나 있어요. 제가 해보니까 지금 이 화분이 굉장히 크거든요. 이 단지가 큰 단지를 제가 이렇게 이제 한 건데 이끼가 거진 뭐 한 판 가까이 들어갔어요. 이끼가 오리지널 양지 이끼가 거진 한 판 가까이 들어갔다는 것이 어, 좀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잘 자라준다면이야 뭐. 음. 이렇게 해서 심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노지 장독 위에나 돌 위에다 갖다 놓으면은 이제 신경 안 써도 지가 잘 알아서 이 아이들은 크게끔 이렇게 했고요. 제가 거미줄이 어, 묵은둥이를 이렇게 심은 이유는요, 어, 너무 이제 애기들을 심는다든가 오래 나온 묵은둥이 아닌 애들 심으면 활착이 잘 안 되고 또 잘못하면 잘 안 죽지만은 혹시나 해서 제가 이렇게 면역력이 강한 묵은둥이 양지이끼를, 아니 양지이끼가 아니고 참 왕거미 바위솔을 심었고요. 또 여기 부처손은 이렇게 두 갈래가 있죠. 요것이 두 갈래가 두 개를 심은 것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하나. 하나. 이렇게 하나예요. 하나에 두 개, 두 개가 이렇게 올라온 거죠. 하나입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 보았다고 어떻게 만들었는지 여러분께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애농팜 항상 사랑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신 분들, 그리고 또 말없이 시청하고 가시는 분들 항시 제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